그래서 이거는 이제 몰래 뭐를 처먹었다는 얘기고요. 아이, 장난하지 마시고.
왜요?
뭐 이렇게 약해?
네, 안녕하세요. 제임스 킬류의 박상민.
헬스캐스터 제임스 킬입니다.
오늘은 무슨 운동을 할 건가요?
어, 오늘은 세 가지를 접목시킨 어, 하체 운동인데요. 전신 체지방도 빼고 애플힙도 만들고 라인도 이쁘게 만드는 점프 스쿼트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가지가 합쳐졌다고요?
아, 그렇죠.
오늘 죽겠네요.
엉짱되고 싶으면 따라해. 자, 자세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어깨 넓이를 벌린 상태에서 앞에 발가락을 십이 도 정도 벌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의자에 앉는 자세를 취해주시는데 그냥 앉는 게 아니라 점프하면서 앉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스쿼트 하는 거랑 똑같은데 거기에 점프만 플러스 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자, 어, 우리 상민 씨가 저한테 운동 배우고 많이 늘었으니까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숨을 스탑, 가만히 있어. 이 상태에서 주의사항은 무릎이 앞, 엄지발가락 앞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비슷한 건 상관이 없어. 아시겠죠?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시면 되고요. 유산소 운동은 자, 전신 체지방을 하면서 애플이 엉짱을 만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버티는 자체가 굉장히 힘듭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 세트 준비. Let's go! 열다섯. 아이, 장난하지 마시고. 진짜요?
왜요?
뭐 이렇게 약해? 자, 삼 세트 준비. 준비 시작. 열여섯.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열일곱. 몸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열여덟. 제가 얘기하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열아홉. 라스트. 오케이. 자, 지금까지 삼 세트 했어요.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laughs> 진짜 다리가 풀려서 안.
뭐시야, 연기하는 거 뭐야? 오케이.
쏘리, 죄송합니다. <laughs> 아빠 지나가셔도 돼요. 아, 쏘리, 쏘리.
다리가 너무 아프다.
어, 제가 이제 말 안 할게요. 왜냐면 이제 인바디 보시면 알겠지만 결과물이 오늘 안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몰래 뭐를 처먹었다는 얘기고요. 어, 그리고 사실 이제 내가 먹으려는 대로 먹었으면 결과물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어, 그래, 몸은 거짓말하지 않으니까. 왜냐면 내가 시합 준비해봤으니까. 자, 그래서 본인한테 들으세요. 오늘 넘어가겠습니다. 어, 아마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그 도전상품권 물어줘야 될 것 같고 돈이 뭐 수십만 원이 깨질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알아서 하세요. 난 몰라.
금액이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